아싸! 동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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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는 동화 나와주세요.
네, 오늘 이야기 짐과 콩나무 들어갈게요. 고고싱! 아침 일찍 짐이 일어나 보니 창밖에 커다란 식물이 자라고 있었어요. 어제는 없었는데 이상하네? 얼마나 높은지 한번 올라가 봐야지. 짐은 식물 줄기를 타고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그때 점점 색이 커질걸?
정말 큰 식물인가 봐 하고 말하는 순간 짐은 구름 속에 들어와 있었어요. 식물 줄기 끝에 닿자 커다란 성이 보였어요. 배가 고프네. 성에 가서 아침밥을 달래야지. 콘플레이크가 있었으면 좋겠다. 짐은 성으로 달려가서 문을 두드렸어요. 한참을 기다린 후에야 아주 늙은 거인이 천천히 문을 열었어요. 이것 봐라. 사내 아이로군. 거참 맛있게 생겼네. 토스트 위에 튀긴 아이 셋을 올려서 먹으면 <laughs> 맛있겠다. 전에는 그렇게 먹었지만 지금은 이빨이 없으니 할 수 없지. 꼬마야, 들어오렴. 무서워 말고. 거인이 말했어요. 거인은 아침 식사로 먹고 있던 쇠고기와 맥주를 짐에게 나눠주었어요. 네 이름이 잭이냐? 거인이 물었어요. 아니요. 짐인데요. 콩나무를 타고 올라왔니? 아니요. 어떤 식물 줄기를 타고 왔는데요. 또 콩나무가 또 자랐구먼. 거인이 말했어요. 전에도 그런 적이 있었지. 잭이란 녀석이 내 아버지의 금과 황금 하프, 황금 닭을 훔쳐갔지. 그 후로 난 행복하지 않았어. 그리고 이젠 너무 늙어버렸지. 글자가 너무 작아서 시집도 읽을 수 없단다. <laughs> 안경 없으세요? 안경이 뭔데? 유리알 박힌 거 말이에요. 유리로 된 건 맥주잔뿐인데. 책 읽을 때 쓰는 거요. 코와 귀에 걸치는 거 있잖아요. 나는 지금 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에? 거인이 주먹으로 식탁을 탁 치며 소리를 질렀어요.
안경은 눈에 쓰는 건데요? 짐은 안경에 대해 자세히 설명했고 거인은 귀 기울여서 들었어요. 짐이 말을 끝내자마자 거인이 버럭 소리를 질렀어요. 그래, 그 안경을 가져와. 내가 금화를 줄 테니 거서 안경을 당장 사오너라. 그럼 아저씨 머리 크기부터 재야 돼요. 짐은 줄자로 거인의 머리 크기를 재기 시작했어요. 거인이 금화 한 잎을 주자 짐은 동전을 꼭 쥐고 재빨리 콩나무를 타고 내려왔어요. 짐은 엄마에게 금화를 보여주고는 엄마가 뭐라고 말하기도 전에 옷을 챙겨 입고 쏜살같이 안경가게로 달려갔지요. 안경가게 주인은 커다란 금화를 보고도 자기 눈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얼른 안경을 만들기 시작했지요. 밤새도록 일했고 아침이 되어서야 안경이 다 만들어졌지요. 짐은 안경을 집으로 가져갔어요. 안경을 등에 동여매고는 콩나무를 타고 다시 올라갔지요. 거인은 안경이 마음에 들었어요. 안경을 쓰자마자 짐에게 동시를 읽어주기 시작했어요. 넌 참 착한 아이구나. 이제야 네가 똑똑히 보이는걸. 그런데 뭐 먹고 싶은 거 없니? 난 이 이빨이 없어서 요즘은 제대로 먹지 못한단다. 틀니가 있잖아요. 틀니를 끼세요. 틀니라니? 그런 건 처음 들어보는데? 거인이 큰 소리로 말했어요. 짐은 틀니에 대해 자세히 설명했고 거인은 귀 기울여 들었지요. 그리고 짐이 말을 끝내자마자 거인이 버럭 소리를 질렀어요. 틀니를 가져와. 내가 금화를 줄 테니 가서 틀니를 사오너라. 짐은 거인의 입 크기를 쟀어요. 큼직하고 뾰족하게 만들어봐라. 난 뾰족한 이가 좋더라. 거인이 말했어요. 거인이 금화 한 잎을 주자 짐은 동전을 꼭 쥐고 재빨리 콩나물을 타고 내려왔어요. 엄마에게 금화를 보여주고는 엄마가 뭐라고 말하기도 전에 쏜살같이 치과로 달려갔지요. 치과 의사는 커다란 금화를 보고도 자기 눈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얼른 틀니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밤새 일을 했고 아침이 돼서야 틀니가 다 만들어졌어요. 짐은 틀니를 집으로 가져갔어요. 틀니를 등에 동여매고는 콩나물을 타고 올라갔지요. 거인은 새 틀니가 마음에 들었어요. 펄쩍펄쩍 뛰면서 이를 딱딱 부딪히는 바람에 불꽃이 딱딱 일었어요.
거인은 의자에 앉아 거울을 봤어요. 아, 전에는 참 멋진 청년이었지. 붉은 머리도 멋졌고, 하지만 지금 내 꼴을 좀 봐. <laughs> 머리가 다 벗겨졌잖아. <laughs> 가발 있잖아요. 가발을 쓰지 그러세요. 가발이라고? 그런 건 처음 들어보는데. 짐은 가발에 대해 자세히 설명했고 거인은 귀 기울여 들었어요. 그리고 짐이 말을 끝내자마자 거인이 버럭 소리를 질렀어요. 당장 가발을 가져와. 내가 그 말을 줄 테니까 가서 빨간 곱슬머리 가발을 사오너라. 짐은 거인의 대머리 부분을 줄자로 재기 시작했어요. 거인이 금화를 주자 짐은 금화를 꼭 쥐고 재빨리 콩나물을 내려왔어요. 엄마에게 금화를 보여주고는 엄마가 뭐라고 말하기도 전에 쏜살같이 가발 가게로 달려갔지요. 가발 가게 주인은 커다란 금화를 보고도 자기 눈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얼른 가발을 만들기 시작했지요. 가발 가게 주인은 밤새 일했고 아침이 되어서야 가발이 다 만들어졌지요. 짐은 가발을 집으로 가져갔어요. 가발을 등에 동여매고는 콩나물을 타고 올라갔어요. 거인은 가발이 마음에 들었어요. 뭐, 100살은 젊어 보이는걸. 거인은 가장 좋은 옷을 입고 춤추며 돌아다녔어요. 거울에 얼굴을 비춰보면서 말이죠. 멋져, 근사해. 거인은 신이 났어요. 난 다시 행복해졌어. 새로 태어난 기분이야. 입맛도 다시 돌아오고. <laughs> 거인은 가만히 서서 짐을 바라보았어요. 사내 아이 튀김이라. 거인은 생각에 잠긴 듯이 중얼거렸어요. 짐은 거인의 마음을 눈치채고 얼른 콩나무로 달려가서 서둘러 땅으로 내려와 도망갔지요. 저 위에서 천둥소리 같은 거인의 발소리가 들려왔어요. 짐은 얼른 도끼를 들고 힘껏 콩나무를 찍었어요. 콩나무가 바닥으로 넘어지는 순간 쿵 소리와 함께 뭔가 떨어졌어요. 커다란 종이에 쌓인 금화였지요. 종이에는 이렇게 쓰여져 있었어요. 사랑하는 짐, 안경이랑 멋진 가발이랑 다 고마워. 너의 친구 거인이가. 짐은 집으로 들어가서 커다란 금화를 엄마에게 보여주었어요.
드디어 너도 그 말을 갖게 되었구나. 엄마가 말했어요. 멀리서 요란한 거인의 웃음소리가 들려왔어요. 오늘 이야기 끝.
우와! 오늘은 연극을 먼저 해볼 거예요. 연극 계속 보고 싶으면 구독 꾹꾹 눌러주고 재밌으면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 파이팅!
뭐가 뚝뚝 자라고 했다. 한번 올라가 볼까? 큰 성이 보인다. 똑똑.
건 괜찮아.
아니, 누구야? 내 잡을게. 어? 아니, 이 꼬마는 뭐야? 맛있게 생겼는데. 가만. 이리 와봐. 너 배고프지? 내 먹을 거 줄게. 앉아봐. 야, 많이 먹고 살쪄라. 맛있게 먹게. 응, 알았지. 너 그런데, 너 혹시 네 이름 잭이지?
많이 먹고 살찌라. 아니요. 집인데요.
그래? 너 혹시 콩나물을 타고 올라왔니?
아니요. 큰 식물 타고 올라왔는데요.
아니 말이야. 잭이란 녀석이 예전에 콩나물을 타고 왔어.
아버지 알아요?
우리 아버지 물건을 다 훔쳐갔단 말이지. 그 나쁜 놈 때문에 내가 너무나 슬퍼졌어. <laughs> 그래서 지금은 나도 너무 늙었어. 그래서 이젠 눈이 잘 안 보인단 말이야.
제 친구인데요. 그럼 안경 눈에 뜨는 거예요.
그래?
근데 뜨는 건데 되게 잘 보여요.
그래? 안경이 뭐라고?
안경 눈에 뜨는 건데 뜨면 되게 잘 보여요. 글씨로.
그래? 그런 안경이라는 게 있어? 아니, 그러면 내가 그래. 나 안경을 갖고 싶어. 안경을 갖고 싶어. 내 금화 줘봐. 야, 너 당장 내 이 금화를 줄 테니까 안경을 빨리 사와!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안경가게입니다.
안경 주세요.
<gasps> 이렇게 큰 금화를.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뚝딱뚝딱 안경 만들자. 뚝딱뚝딱 안경 만들자. 뚝딱뚝딱 안경 만들면 되게 잘 보여요. <laughs>
뚝딱뚝딱 안경 만들자. 뚝딱뚝딱 안경 만들자. 뚝딱뚝딱 안경 만들면 눈이 잘 보여요. 자, 다 만들었다. 자,
응.
아이고, 안경 사왔니?
네!
아니, 보자. 어? 정말 정말 잘 보이네. 그러면 오늘 내가 재미있는 신문을 좀 읽어줄게. 아니, 세계 최초 QLED 8K 출시.
손이 잘 보여요.
이야, 짐, 너 이제 난 이제 잘 보이니까 너 혹시 뭐 좀 먹을래?
아, 안 먹어요.
아, 그래. 나는 있잖아. 아, 이제 맛있는 거를 먹을 수도 없어. 이빨이 다 빠져서.
그럼 뭐지?
틀리, 틀리,
틀리가 있잖아요.
틀리? 틀리가 뭔데?
틀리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빨이 다 빠졌을 때 틀리 뜨는 거예요.
그래? 그래? 그 틀리. 이번에도 그 말을 줄 테니까 당장 틀리를 사와!
네, 안녕하세요. 여긴 치과입니다.
틀리 주세요.
틀리요? 네. 이만한 그만. 네, 알겠습니다. 그럼 잠시만요.
뚝딱뚝딱 틀리 만들자. 뚝딱뚝 뚝딱뚝딱 틀리 만들자. 뚝딱뚝딱 틀리 만들자. 뚝딱뚝딱 틀리 만들면은 입을 잘 펼쳐요. 뚝딱뚝딱.
뚝딱뚝딱 틀리 만들자. 뚝딱뚝딱 틀리 만들자. 뚝딱뚝딱 틀리 만들면 하품! 자, 틀리 잘 만들었어요. 한번 보여줄게요. 하나, 둘, 셋, 아!
<laughs>
하나, 둘, 셋, 아!
입에 소금이 많이 있네.
아니에요. 얼른 가져가세요. 안녕!
짐, 틀리를 가져왔니? 어이구, 요놈 틀리 튼튼하게 생겼네. 어이구, 한번 해볼까? 이렇게 좋은 틀니가 있었어. 이제 맛있는 걸 먹을 수가 있네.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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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박.
얼마나 멋있는지 내 이빨을 한번 봐야 되겠어.
어우, 정말 내가 젊었을 때는 정말 한 인물에 쓰는데 이제는 주름살도, 아니 내 머리가 다 빠져버렸단 말이야. 너무 슬퍼.
그럼 가발 있잖아요.
가발? 아니, 가발이 뭐지?
가발은 할머니 할아버지 머리 다 빠졌을 때 할머니 할아버지가 쓴 거예요.
그래. 아니, 그 가발, 가발. 당장 가서 그 가발을 사와!
가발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머, 이렇게 큰 금화를 가지다니. 네.
뚝딱뚝딱 가발 만들자. 뚝딱뚝딱 가발 만들자. 뚝딱뚝딱 가발 만들면은 머리가 잘 뽑아져요.
뚝딱뚝딱 가발 만들자. 뚝딱뚝딱 가발 만들자. 뚝딱뚝딱 가발 만들면은 머리가 예뻐져요. 가발 다 만들었어요. 어때요?
예뻐요.
네.
아니, 짐. 이게 바로 그 정말 네가 말하던 그 가발이냐?
가발.
너도 이제 앞으로 이쪽을 보고 얘기해라.
가발.
이게 가발이야? 한번 가발을 좀 한번 해볼게. 알았지? 잘 어울리는지 봐봐. 아니, 정말 정말 멋져. 짐, 그러고 보니까 너는 내가 잡아먹으려고 했던 그 사내 아이였지.
네.
그렇지. 아, 이것을 어떻게 하냐. 오, 짐! 짐! 안 돼! 안 돼!
엄마 아빠 도끼 해주세요, 도끼.
왜?
거인이 자꾸 따라오려고 해요.
쫓아와서
알았어. 자, 두 손.
으짜, 으짜, 차, 으차, 으차, 차, 으차.
오, 콩나무가 무너진다.
금화도 있어? 편지도 있고? 편지 한번 읽어줄게. 사랑하는 진, 안경이랑 멋진 가발이랑 다 고마워. 너의 친구 거인이가. 우리 이제 부자 됐어!
에이야, 으야, 오, 오, 오.